금년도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님은 <clears throat> 알파와 오메가, 하나님은 시작이요 마침, 하나님이 시작하시고 끝을 내신다. 이천십사 년을 하나님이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금년도 삼백육십오 일을 하나님이 운영하시고 하나님이 끝을 내시는 겁니다. <clears throat> 천구백육십팔 년 십이월 이십사일, 지금부터 사십육 년 전입니다. <clears throat> 미국에서 아폴로 팔 호가 지구에서, 어, 이십일만 사천 마일 거리에 있는 달에 회전하면서 우주 비행사 프랭크 보맨, 제임스 로웰, 윌리엄 앤더스, 그는 창세기 일 장 일 절서부터 삼십일 절 전체를 사십육 년 전에 처음으로 지구에서 아폴로 팔 호가 떠가지고는 이십일만 사천 마일 달세계에 도착했어요. 닉슨 대통령은 아, 우주를 탐험하러 갔던 세 명이 목숨을 잃었다는 글을 다 써놓고 읽으려고 했는데 그 아폴로 팔 호가 그 달세계를 쭉 가다가 이렇게 갈 줄 알았는데 돌아가지고 여기에 와서는 지구가 보이잖아요. 그 세 사람이 지구를 찍었어요, 사진을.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를 찍었는데 지구가 전구공만한 거예요. 매달렸어요. 우리가 사는 지구 전구공만 해.
근데 <laughs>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지구가 어떻게 공중에 줄도 없이 그냥 떠 있는데 이거 정확하게 자기가 스물네 시간에 한 바퀴 돌아. 그리고 이 지구가 태양을 중심해서 사십일만 구천 마일을 달려요. 지금도 지금 사십일만 구천 마일 지금 이 지구가 지금 달리고 있어요. 우리는 모르죠? 우리가 뭘 알아? 창조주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전능하신 그분이 오메가 시작하셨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In the beginning, beginning이죠. בראשית 헬라어로는 ברא라는 말은 창조라는 말이에요. ברא 엘로힘 하나님이, 거기 하나 엘로힘이라는 단어가 복수예요. 그 히브리어의 힘이라는 거는 복수 언제나. 엘로힘 하나님들이 삼위일체야. ברא 창조야. Make가 아니고 create. 그런데 뭘로 창조해? 말씀으로. 있으라, 있으라. 여러분, 내가 믿는 하나님이 우리가 우리 머리로 아무리 상상해도 이 상상이 안 돼. 그 하나님은. 어떻게 이 천계를 있으라. 근데 우리 말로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 천, 천이라니까 단수 같은 뜻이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복수예요. 하샤마임, 복수라고 그것도. 천개, 우주의 천개를 하나님이 말씀으로. 이야, 이게 도대체 감각이 안 가죠. 그렇죠? 하나님이 어떻게, 그 어떻게, 그 천, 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태양계, 그리고 태양계가 속해 있는 이 은하계, 이 은하계의 그 태양이 그 십억 조의 태양이 있다는 거예요. 저 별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 은하계만 해도 은하계의 그 직경, 은하계가 이렇게 지금 돌고 있는데 은하계의 그 직경이 이 빛의 속도로 십칠만 마일 속도로 한 일 초의 동안에 달리는데 그걸 갖다가 빛의 광년이라고 하죠. 일 년을. 이 갤렉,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지구가 속해 있는 이 은하계가 이쪽에서 이쪽까지 빛의 속도로 가려면은 구만 광년, 구만 광년, 빛의 속도로. 상상해 보세요. 우리가 믿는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 머리로 이해한다는 건 말도 안 돼. 그 하나님이 시작했어요, 이 지구를. 만일에 하나님이 그 지구를 시작하지 않았더라면은 지금 여러분과 난 없어, 우리는 없어요. 하나님이 시작하셨어. 하나님이. 하나님이 말씀으로 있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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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라. 산이 있으라, 나무가 있으라, 바다가 있으라, 어물이 있으라, 동물이 있으라, 새가 있으라, 어, 모든 지상에 있는 것 전부 다 말씀으로 있으라, 있으라. 하나님이 시작했어. 오메가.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첫 조상을 시작할 때는 말씀으로 있으라 하지 아니하고 흙을 가져다가 인간의 몸을 빚어서 가지고 생명을, 영혼을 아담에게 불어넣어 줬어요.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이 친히 자기가 만들었어요. 그래서는 하나님이 전부 다 창조하시고는 너 살 대로 살아라. 하나님 내버려두지 않으셨어. 하나님은 지금도 컨트롤, 지배하시는 거예요. 운영, 운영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살 수 있을, 있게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전부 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공급해 주셔서 우리가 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달세계에 가서 지구를 사진을 찍어서 조그마한 이 지구, 어, 전구관 같은 거에 공중에 매달려 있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자기가 눈이 있어요? 머리가 있어요? 귀가 있어요? 뭐 가는 길을 알아요? 지구가 뭘 알아요? 그런데도 자기 궤도를 떠나지 아니하고 태양을 중심에서 쫙 봄, 여름, 가을, 겨울 삼백육십오 일을 쫙. 이야, 전능하신 하나님이 시작하시고 하나님이 지상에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무료로 주시고, 무료로 여러분들이 살 수 있는 걸 하나님이 다 창조해서 무료로, 우리 삶에 가장 가치 있는 건 뭐죠? 지금 내가 숨 쉬고 있는 공기 얼마나 가치, 이거 십 분만 없어도 우리는 죽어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이거는 무료로, 물 얼마나, 지상의 칠십 퍼센트가 물이죠. 어물, 동물, 모든 나무 전부 다 물이 필요하죠. 그냥 다 주셨어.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 은혜로우신 하나님. 은혜는 뭐예요? 그냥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을 하나님이 그냥 다 공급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시작을 하시고 우리가 살 수 있도록 전부 다 공급했어요. 지구를 정확하게 하나님이 운영했어요. 지구가 뭘 알아요? 난 지구가 스물네 시간, 오늘도 아침에 저는 일어나면요, 제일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 이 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그렇게 기도해요. 하나님이 이 날을 안 주시면은 없어요. 만약에 이 날이 스물네 시간 돌아가는 날이 스물네 시간 스탑하고 돌아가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죠? 사람들이 다 미칠 거예요. 지상에는 티비가 뭐 굉장할 거라고. 어떤 사람은 이야기하기를 만약에 이 지구가 스탑하면은 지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교회로 몰려들 거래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시작하시고 우리를 살 수 있도록 해주시고 이천십사 년을 시작하신 그 하나님이 이천십사 년 삼백육십오 일을 정확하게 운영하셔서 끝을 내시는 하나님, 시작하신 분이 끝을 내시는, 오메가가 알파가 오메가로 끝을 내시는 하나님. 그런데 여기 계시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다 시작했어요. 여기 계시는 여러분들 다. 나는 우리 어머니, 우리 아버지, 아버지 어머니 못해서 난 태어났지. 아니요. 여러분들이 모태에 있을 적에 성경 말씀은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모태에서 조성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모태에서 조성하셨다 그랬다고.
그래서 여기 계시는 여러분들이 한 사람도 꼭 같은 사람 없어. 지상에 칠십억인가 뭐 되는 사람들이 한 사람도 꼭 같은 사람. 이거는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해 주셨어. 음성도 틀리고 걷는 모양도 틀리고 얼굴도 틀리고 다 틀려. 하나님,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시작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사는데 하나님이 다 필요한 것을 무료로 공급해 주셔. <coughs> 그런데 여러분들을 시작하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끝을 낸다는 겁니다. 나도 끝나요. 나는 하나님이 지금 주신 하나님 감사해요. 앞으로 일 년, 이 년, 삼 년 더 주시겠는지는 몰라요. 하나님이 나를 시작했는데 나를 끝을, 여러분 시작하신 하나님이 여러분들 끝을 내요. 그런데 아, 제가 이야기를 하는 이 지상에 천문학자들이 계속해서 연구를 하는데 이 지상의 천계에 돌아가는 모든 것을 볼 때에 이 지구가 뭐 우연히 뭐 돌들이 뭉쳐가지고 몇억 년 동안에 이렇게 되다가 지구가 됐다, 그런 말들을 하던 사람들이 지금은 어떻게 이야기하는 거니? 지적인 분이 intellectual designer, 지적인 설계자가 있다. 그건 천문학자들의 이야기예요. 그 지적인 설계자가 설계를 해서 지구 천계를 운영하고 계신다. 그 지적인 설계자가 누구예요? 그 말은 안 해, 누구라고. 그건 뭐 뻔하지 않아요. 지적인 설계자는 전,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죠. 이 천계를 볼 때에 그 하나님이 시작했었어. In the beginning, 태초에. 그 저는 성경에서 제일 제가 <coughs> 좋아하는 구절은 창세기 일 장 일 절. 그거 없었으면, 창세기 일 장이 없으면 나는 없어. 여러분도 없고. 그 다음에 신약에 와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구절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신데 우리의 첫 조상 아담 해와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공의의 하나님은, 공의는 죄는 벌하고 순종하는 자에게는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이에요. 공의의 하나님.
그래서 자기의 뜻을 거역한 거는 하나님과 교제가 끝나요. 그래서 아담의 후손들이 전부 다 하나님의 심판대에 서게 됐어. 공의의 하나님은 죄를 그냥 둬둘 수 없어. 그건 벌하시는 거예요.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사람은 하나님은 축복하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기가 창조하신 걸 왜 사랑 안 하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자녀들 누구보다 제일 사랑하죠? 그렇죠? 여러분들의 집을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고 사랑할 거라고. 내 거니까. 하나님이 지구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인간 여러분 모두를 하나님이 시작하시고 창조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겠어요. 그 사랑은 이루 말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너무너무 사랑하다 자기 외아들을 보내주셨어. 왜? 세상 사람들이 다 죄로 말미암아 영원히 지옥의 멸망에 갈 수밖에 없어. 죄는 하나님이 벌하시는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 때문에. 그러나 자기가 창조해서 만드는 것들은 사랑하시기 때문에 지옥에 가는 걸 하나님 원치 않으셔. 그래서 하나님이 지옥에 가지 아니하고 천국에 갈 수 있는 길을 자기가 친히 육신을 입고 만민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상에 돌아가. 누구든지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하지 아니하고 지옥에 가지 아니하고 천국에 가는 영광의 시민이 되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이 그걸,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요. 하나님은 심판을 원치 아니했어. 심판은 내가 범죄했기 때문에, 내가 내 죄 때문에 내가 심판을 받는 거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한 사람도 심판에 들어가는 걸 원치 아니하셔. 그런데 하나님은 끝을 내시는 거예요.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 앞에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아, 아니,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부터 제가 몇 절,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었더라. 끝냈어요. 지구가 없어졌어. 여러분들과 내가 살고 있는 유일의 지구가. 하나님은 이 지구를 시작했는데 이 지구를 끝을 낸다는 거예요. 그거이 언제인지 우리는 몰라. 하나님의 때가 되면은 그 끝이 우리에게 온다는 겁니다. 그런데 십이 절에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져 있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나니, 이게 마지막에 심판이 우리에게 주어져. 끝에, 끝에 가서요. 십삼 절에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 불못에 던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자는 불못에 던지우나니라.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 예수님은 하나님이거든요. 죄 없으신 그분이 우리의 만민의 죄를 대속해서 이천 년 전에 십자가상에 높이 돌아가는 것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약속이요. 하나님의 약속. 믿는 자는 내가 그를 죄를 다 용서해주고 하나님께서 내가 그를 의인으로, 하늘나라의 시민으로 지옥의 멸망에 이르지 않고 생명에 들어가는 하나님이 약속했었어. 생명책에 기록된 여러분들이 세례를 받고 믿음에 들어설 때 여러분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이 됐어요. 생명책에 기록이 된 사람은 영광의 나라에 있는 거예요. 그 영광을 우리 인간의 단어로 설명이 안 돼. 여러분들 천국에 가서 그, 그 영광을 그런데요, 이십일 장 일 절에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하나님이 창조한 지구를 끝을 냈어요. 어. <coughs> 없어졌어. 그리고 새 하늘, 새 천지를 하나님이 다시 시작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사람은 죽어도 거의 죽음이 아니고 거기 시작이요. 거기서 다시 알파 시작이 되는데 천국으로 시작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은 사람은 어디서 시작되는 건 영원한 지옥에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시작하시고 하나님은 끝을 내시는 분이에요. 근데 시작에 우리를 우리가 시작에 사는 동안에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천국의 시민답게, 의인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빛의 자녀답게 올바른 길로 살아나고, 그것이 우리의 삶이 끝나면은 끝이 아니고 우리의 삶은 영광의 나라에 들어. 이천십오 년도에는 여러분들이 더 주님 뜻에 합당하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의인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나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제가 기도하고 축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천십사 년도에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시고 금년도 마지막 시간에 저희들이 제단에 나와 하나님 앞에 경배드리며 하나님은 시작하시고 하나님은 끝을 내시는 하나님 것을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다시 경고를 받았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의인의 반열에 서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시고 빛의 직분을 감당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옵시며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새해 들어가서 사는 우리들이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보호하심의 역사가 오늘 금년도 마지막 날 주의 제단에 나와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 자녀답게 살기로 결심하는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